감독님 주책맞게 뭐 하세요?
감독님 이리 오십시오. 산초 이 새끼 이거 반성했어 임마. 감독님 모이스킨 이 새끼 이거 안 되는데 감독님. 아이 나 이 녀석들아, 나 이 녀석들 산초 이 녀석 이거 나쁘게 얘기해. 아이 기성용아 성용아. 감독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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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독님.
와, 거인.
저 화면에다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대단하다 진짜 혼자 잘 논다.
승강전 가겠어요.
Hi there, I'm Martin Tyler. With me today, Alan Smith. Welcome to today's game. Los Angeles Galaxy today against New York City FC.
그 와중에 결계를 뚫고 채팅창을 몇 명, 두 분이 결계를 뚫으셨네.
New York City, from your Galaxy.
몰라, 서버가 좀 불안정한 것 같아. 보이는 것도 안 보여요, 여러분들?
Here is how LA Galaxy line up. Number 14, Robbie Rogers.
LA Galaxy, of course, seemed to
보이는 것도 안 보이나? 나 터졌나? 진짜? 잠깐만요. 일단은 녹화는 잠시만요. 다 보셨죠? 여기까지 했어요. 가죠!
자랑이십니다.
왜요?
훈병장님.
돈이 없는데 우째요. 국방부가 개새끼지 내가 개새끼입니까? 에? 말해보시라고요. 국방부가 개새끼지 내가 개새끼입니까 진짜? 나라가 날 그렇게 만들었다고요.
나도 군대 적금 이율 5.5%짜리도 안들고 용돈 받았었는데.
어쩝니까? 월급이 씨벌 이등병 7만 몇천 원 나오고 상병장도 10만 원이 안 나오고 9만 원 나오는데 어쩌라고요 진짜로. 그걸로 뭘 해먹고 사냐고요 진짜.
나도 카투사여.